지금부터 제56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심화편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가시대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자, 제주 고산리 유적, 자, 신석기 유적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이죠. 그리고 이른 민무늬 토기. 보통 이제 신석기 시대 하면 이제 빗살무늬 토기를 많이 이제 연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앞선 토기가 바로 이른 민무늬 토기라든지 또는 덧무늬 토기, 그 다음에 눌러찍기 토기, 뭐 이런 것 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살촉, 갈돌, 갈판 이런 거 다 이제 간석기가 되죠. 그리고 시작은 기원전 8000년경이에요. 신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신석기 시대는 농경과 목축이 시작이 되어서 생산경제로 접어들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들어가죠. 고인, 돌, 돌널, 무덤. 이렇게 돌자 들어가는 무덤 나오면 청동기, 거대하죠. 군장들을 매장하는 거로 추정이 되고요. 거푸집을 이용하여 청동검을 제작하였다. 청동검이니까 당연히 청동기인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비파형 청동검, 요령식 청동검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입해온 거죠, 요녕 지역에서. 근데 청동기 후반에 가면은 우리가 이제 거푸집을 이용해서 독자적인 청동검을 만듭니다. 그게 바로 세형동검이 되고요. 뭐 청동기로 봐도 되고, 뭐 초기 철기, 그러니까 청동기와 철기 이 뒷부분과 앞부분이 이제 겹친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주로 이동생활에 편리한 동굴에서 생활하며 사냥, 채집 이런 거 한 시대는 구석기, 쟁기 세사랑대 철제 동기구, 이건 뭐 철기가 되겠죠. 예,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번 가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모모왕 해부루가 나오고 그 아들이 뭐 개구리 모양을 닮아서 개구리가 자라서 금색 개구리 모양 금왕이라고 했다. 이게 바로 그 부여에 대한 설명이죠. 뭐 여기 뭐 동부여라고 돼 있긴 했는데 아무튼 부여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 고구려가 파생이 돼서 나오죠. 정답은 바로 쉽게 2번이라는 걸 수 있죠. 영고라는 제철행사가 만주 쪽에 있던 부여는 12월에 있습니다. 대부분 다 10월인데, 예, 고구려 부여는 영고, 그 다음에 고구려는 10월에 동맹, 동래는 10월에 무천, 삼한은 5월제와 10월제 두 개가 있었죠. 혼인풍습으로 일종의 대리사인 서옥제가 있었던 나라는 고구려. 정사함에 모여서 귀족들이 국가중대사를 논의한 데는 백제. 철이 많이 생산이 되어 낙랑과 외 수출할 정도가 되는 나라는 삼한 중에서 변한, 뭐 이거는 이제 가야까지도 이어집니다. 금관가야. 특산물로 단궁, 과하마, 반화피, 짧은 알, 과수화를 지할 수 있는 작은 말, 물범 가죽, 이거 다 동예의 특산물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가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이게 이제 체제를 정비한, 그러니까 중앙집권을 완성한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가장 먼저 백제가 3세기 때 고이왕 때, 그 다음에 4세기 후반에 고구려의 소수림왕이 있죠. 예. 신라는 6세기 법흥왕인데 불교를 수용하고 전진의 사실을 확인했다. 소수림왕 하면은 불율태로 요약이 되어져요. 불교 수용, 율령반포, 태학 설립. 자, 그래서 정답은 쉽게 2번 최고 국립대학인 태학을 설립을 했습니다. 도읍을 국내성에서 427년 평양성으로 옮긴 왕은 고구려 장수왕이 되겠죠. 서안평을 공격하여 영토를 확장하였다. 요동으로 가는 길목인 서안평을 고구려의 많은 왕들이 공격을 했어요. 뭐 동천왕도 있고, 특히 뭐 미천왕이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되겠고요. 이건 뭐 누구라고 딱히 정할 수는 없고요. 연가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였다. 연가 7년명 금동여래 입상이 있죠. 이건 아마 장수왕의 연호로 추정이 되어집니다. 신라의 군대를 파견하여 왜를 격퇴하였다. 400년 경자년에 광개토 대왕이 바로 군대를 보내서 왜를 격퇴했죠. 그래서 신라가 이제 발전할수록 도움을 주고 전기 가야연맹 맹주인 금관가야가 약해지게 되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번 밑줄 그은 지역에서 볼 수 있는 문화유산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나는 지금 왕흥사 터에 와 있다. 여기는 여기 사리기 표면에 위덕왕이 죽은왕전에서 세웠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왕흥사지라고 되어 있어요. 자, 옳지 않은 것이에요. 설사 잘 모르더라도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부소산성이라든지 정림사지 5층 석탑, 능산리 고분군 정도는 들어봤을 거예요. 이게 다 부여랑 관련돼 있죠. 두 개가 부여면 당연히 확실히 아닌 거 하나만 찾으면 되겠는데, 이건 바로 논산 관촉사 석조비로보살입상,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대형 석상이죠. 예, 그래서 그건 부여에 대한 설명이 되겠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그 공주, 부여, 익산이 2015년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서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가 되었어요. 거기서 이제 그 뭐 관북리 유적이라든지, 예, 부소산성, 뭐 능산리 고분군 이런 것 등은 이제 부여 쪽에 속하고, 뭐 송산리 고분군이라든지 이건 공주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공산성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익산 쪽에는 이제 미륵사지, 예, 쪽이 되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5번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왕은 당과 신라의 군사들이 나당 연합군이죠. 계백이 네 번 싸우고 되었으나 마침내 패하고 말았다. 황산벌 전투죠. 백제가 이걸로 결정적으로 패하면서 660년 백제가 멸망하게 되죠. 자, 사찬 시리가 어쩌고 되는데 여기 소불위주 기벌포라고 돼 있어요. 삼국 통일을 위한 마지막 전쟁, 나당 전쟁의 최후의 전쟁이 바로 676년 기벌포 전투죠. 요 사이에 올 수 있는 게 어떤 것이 있느냐. 크게 보면은 직후 663년 백강 전투 때까지 백제 부흥운동이 있었고, 그 다음에 고구려가 멸망하고 이게 668년이죠. 고구려 부흥운동이 있어요. 예. 안승을 추대해서. 그래서 보덕국을 세우는 674년까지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당 전쟁이 있게 되죠. 그래서 매소성, 기벌포, 여기 전에 매소성이 675년 있었죠. 뭐 이런 것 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제 5번이 되겠죠. 건모잠이 안승을 왕으로 추대하고 고구려 멸망 이후 668년 요 이후 부흥운동을 전개를 했는데, 예, 결론적으로 이제 그 신라가 이 고구려 부흥운동을 부채질하기 위해서 안승을 보덕국 왕으로 익산 쪽으로 옮긴 다음에 백제의 땅을 찾기 위해서 674년에 이렇게 하게 되죠. 예. 그래서 그 전에 있었던 일이 바로 정답이 건모잠이 안승 추대가 되고, 건모잠 외에도 뭐 고연무라는 사람도 있다는 거. 예. 자, 그래서 정답 5번이고, 자, 1번 김흠돌이 반란을 꾀하다가 신문왕 1년에 전제왕권을 확립했죠. 신문왕이. 예, 김흠돌의 반란을 처형을 했습니다. 의자왕이 신라를 공격하여 대야성을 함락시킨 것이 의자왕 2년인 642년 장군 윤충을 시켜서 함락시켰는데, 여기 성주 부인이 김춘추의 딸이에요. 이후 김춘추는 복수를 위해서 나당 동맹까지 648년 이어지게 되죠. 살수대첩 을지문덕 612년, 대중의 동모산에서의 발해건국 698년이죠. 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6번 다음 특별전의 전시될 자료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우리 선조들은 천문을 면밀히 관측하였다. 그래서 고구려 덕흥리 고분군 뭐 이런 것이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천문학과 관련된 것이에요. 이런 거 관련 없는 거 당연히 1번이죠. 거중기는 다산 정약용이 서양의 그러한 기술 이런 것을 담은 기기도서를 참고로 해서 만든 도르래를 이용한 어떤 축성기구죠. 이건 관련이 없죠. 천문도, 별자리, 혼천의, 자, 이런 것 등이 바로 뭐와 관련되어 있느냐. 칠정산 내편인데 역법, 달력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이고, 고구려의 천문도를 이용해서 조선 초 태조 때 천상율차 분야 지도를 돌에 새겼습니다. 각석. 이게 조선 초에 태조 때 있었던 일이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7번. 가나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것은 오늘은 두 분의 고승인데, 자, 당에 유학하고 돌아와 유학파예요. 영주의 부덕사를 세우고 화엄십찰, 화엄종으로 유명한 의상이 되겠죠. 예. 자, 무예가를 지어 장애가 없다. 그래서 불교의 대중화를 이루었는데 아미타불만 외쳐도 서방정토에 갈 수 있다. 아미타 신앙, 정토종 바로 원효가 되겠습니다. 불교의 대중화죠. 예. 자, 화엄정은 신라의 어떤 중대 전제 왕권을 뒷받침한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예. 이 사람은 이제 현세에서도 고난받을 관음신앙, 예. 아미타 신앙 외에, 아미타 신앙은 이제 그 내세에 가는 건데, 이거는 현세에서도 고난을 구제받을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이 사람들의 그 저서 각각 알아둔다면, 의상은 이 화엄 사상을 화엄 일승 법계도라고 해서 도니까 그림이죠. 그림으로 설명을 했고요. 원효는 금강 삼매 경론, 대승 기신 논서 이런 것 등을 저술했고요. 또 이 사람은 일심, 화쟁, 뭐 원융해통 등등등 조화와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어떤 불교의 어떤 그런 사상적 대립을 지향을 하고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나머지 보도록 하죠. 법화신앙을 발전해서 전남 강진에서 만덕사에서 백년결사를 이끈 사람, 고려 무신정권기 지눌과 비슷한 시대에 살았던 요세라는 사람이 되겠고요. 불교선을 통합하기 위해서 천태종을 개창한 사람은 고려 중기 왕자 출신의 의천이 되겠죠. 예.
교종을 중심으로 선종을 통합했고, 왕허 천축국전 저술한 사람 8세기경 해초, 심성도야에서 유불리치설을 주장한 사람은 지눌의 제자인 혜심이 되겠습니다. 예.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8번 지도가지 행정구역을 정비한 국가, 수도가 작은 수도가 5개, 경자가 들어가죠. 오소경이 되고요. 그 다음에 주가 10개가 됩니다. 구주 오소경이죠. 그럼 이것은 통일신라기가 되겠고요. 통일신라기 때 군사제도는 구서당 10정이 되겠고, 중앙에 9개의 서당, 그 다음에 중앙에 9개, 그 다음에 또 10정이라는 또 각 주마다 하나씩 있는데 한 주는 이제 2개를 뒀죠. 그 다음에 이렇게 넓어지니까 이전보다 지방 세력을 좀 통제할 필요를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방 세력을 통제를 위해서 일정 기간 지방 세력을 서울에 머무르게 하는 금성에 머무르는 상수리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고요. 욕살, 철여근지 등을 지방관으로 파견한 데는 고구려가 되겠고요. 북계의 병마사를 파견하여 북계뿐만 아니라 이제 동계도 이제 병마사를 보낸 이런 그 군사 지역 쪽에 이제 양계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그 오도가 되죠. 오도 양계. 예. 그래서 군사 지역 쪽에는 장관이 병마사고, 오도 쪽에는 안찰사. 이거는 고려 시대의 지방제도가 되겠습니다. 기역 대신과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9번 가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것은 당 1번 신라 등과 교역한 주요 교통로이다. 신라도도 있죠. 그렇다면 이거는 발해가 되겠습니다. 발해에 대한 설명인데, 평양을 서경으로 삼아 중시한 데는 고려가 되겠습니다. 예, 태조 때부터 중시를 했고요. 후연을 격파하고 백제를 공격하였다. 후연을 격파하고 백제를 공격하고, 이거 이제 고구려가 되는데, 고구려 이제 그 광개토 대왕 장수왕이 그랬죠. 예. 지방에 22담로를 두어 왕족을 파견했다. 백제 웅진 시기 때 무령왕이 이러한 일이 있었죠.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해 장보고 건의를 받아서 해상무역을 장악했다. 신라죠. 구체적으로 하면 이제 통일신라. 예. 828년. 예. 정답은 5번인데 고구려와 당의 양식이 혼합된 벽돌 무덤 등을 만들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정효공주묘가 되겠습니다. 정효공주묘는 당의 영향을 받아서 벽돌 무덤인데 그 천장 구조는 고구려적인 요소인 모조림 천정 구조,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모주림 천정구조 이런 것이 바로 고구려적인 요소인 것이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10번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을 옳은 것은 지도와 같이 13곳의 조창에 조세를 받다가 개경의 경창 등으로 좋은 세곡을 이제 수로를 통해서 이용하는 운송하는 시스템이죠. 개경이 경창이라면 이것은 고려가 되겠고 한양 서울이라면 그건 조선이 되겠죠. 이건 고려시대에 대한 설명이 되죠. 고려시대의 경제인데 고려시대 경제는 나올 게 뻔합니다. 어떤 것이 있느냐. 무역항구로 예성강하구에 벽란도가 있었다. 그 다음에 고려 중기 숙종 때 활구, 해동통보, 상안통보 등 여러 가지 화폐가 많이 발행이 되었다. 그 다음에 뭐 시장 감독기구로 뭐 경시서를 두었다. 이 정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쉽게 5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예성강하고 벽란도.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했다. 이건 이제 신라, 통일신라기 중대 전장권을 확립한 신문왕의 그런 업장이죠. 그래서 신문왕 7년에 687년에 관료전을 지급을 하고 2년 뒤에는 녹읍을 폐지했고, 덕대가 광산을 전문적으로 경영해서 자본가인 혈주, 그 다음에 전문경영 덕대, 이렇게 근대적인 시스템으로 광산을 운영한 시대는 조선 후기가 되겠고요. 감자, 고구마 등의 그 신대륙 그 작물이 이제 들어온 구황작물 재배, 이것도 역시 조선 후기가 되겠고요. 일본과의 무역을 허용하고 계해약조 1443년 세종 25년에 일본과 제한된 범위 내 교역을 허락한 거, 이것도 조선이 되는데 이건 뭐 조선 전기라고 봐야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